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제이 단원 G seven 과정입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삼 다시 이 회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예, 공부하고 있는 건 바로 요 도표예요. 요 도표. 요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맨 밑에 오 다시 십사의 인간의 본능. 이게 잘 안 되니까 상한 감정. 요게 이제 뭉쳐서 나중에 밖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맨 밑에 있는 본능의 욕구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우리 안에는 하나님을 닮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들이 우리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유일성. 이 안에서 세 가지 본능이 나오는데 존귀함의 본능, 다양성의 본능, 재능의 본능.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개발하고 싶고 활용하고 싶은 거예요. 두 번째, 인격성의 본능, 생각하는 본능, 자유하고 싶은 본능, 소통하고 싶은 본능. 그러니까 요거를 이루고 싶은 겁니다. 이게 이게 잘 안 되니까 속상해 죽겠네, 이런 말들을 하는 거잖아요. 자, 이 시간에는 세 번째 성품의 영역이에요. 자, 세 번째 본능의 영역인데 여기서는 이제 이거는 거룩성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잖아요. 그 우리 안에 거룩성이 있어요. 여기서도 역시 세 가지의 본능이 또 이제 솟구칩니다. 난 이렇게 하고 살고 싶어. 그게 이제 뭐냐? 첫째는 영성의 기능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는 기능입니다. 인간은 다 종교적 존재예요. 뭐 무신론은 없습니다. 사람들이 뭐 난 아무것도 안 믿어. 그렇지만은 대상이 다를 뿐이에요. 뭐 돈을 믿든, 자식을 믿든, 공부를 믿든, 자기 힘을 믿든 뭔가 믿는 거죠. 믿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대상이 뭐 하늘에 있는 거냐, 땅에 있는 거냐, 보이지 않는 존재냐, 눈에 보이는 존재냐, 뭐 물질적인 거냐, 영적인 거냐, 뭐 사람이냐, 신이냐, 뭐 이런 차이점이 있을 뿐이지 이게 다 종교심이에요. 왜 그러냐면 인간은 본질적으로 종교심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을 닮은 영적 존재로 만들어진 거예요. 우리 영혼은. 육체는 흙에서 나왔기 때문에 흙과 가까워지고 싶고 자연 속에 살고 싶고 오염되지 않은 거 먹고 싶고 좋은 공기 마시고 좋은 물 마시고 싶고, 이게 육체의 본능이에요. 근데 영이라고 하는 것은 신적 존재입니다. 이건. 그래서 신과의 관계를 갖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영적인 본능이에요. 그래서 올바른 하나님을 만나고 올바른 하나님을 믿는 것은 행복이고 축복이죠. 그래서 이 영혼의 본능, 종교적 본능입니다. 누군가를 의지하고 싶고, 예, 누군가를 예, 믿고 싶고, 누군가에게 뭔가 드리고 싶고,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두 번째는 작은 성품들의 영역이 있어요. 작은 성품들, 온유하고 겸손하고 소위 말해서 뭐 착하고 이런 거잖아요. 우린 다 그렇게 살고 싶어하는, 여러분 맨날 화내고 싶어 합니까? 아니면 화 안 내고 부드럽게 살고 싶습니까? 아니, 제가 나를 화나게 만드니까 하지 내가 화를 내고 싶어서 내는 게 아니란 말이죠, 이게. 그래서 인간의 본능은 이렇게 작은 성품들, 온유, 겸손, 진실, 막 열정, 이렇게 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떤 거에 의해서 다 귀찮아지고, 어떤 것 때문에 화가 나고, 어떤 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속이 상하는 거죠, 이게. 자, 세 번째는 이제 이게 컨설팅의 기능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예, 옳고 그름을 분석할 줄 아는 요 본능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뭘 보면은 저거 아닌데, 그 비판적인 시각을 그래서 갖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본능을 잘 가지고 잘 활용을 하면은 자기 인생을 반듯하게 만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항상 사람은 이걸 통해서 올바른 인생을 찾아가려고 하는 이런 본능이 있습니다. 나쁘게 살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나요? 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네 번째 본능은 어디서 나오냐? 사랑성에서 나와요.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도 사랑의 본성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사랑의 본성은 두 가지의 본능의 욕구를 만들어내는데, 하나는 사랑받고 싶은 마음. 뭔가 좋은 것으로 나도 채우고 싶어. 뭔가 갖고 싶어. 네? 뭔가 소유하고 싶어. 뭔가 사랑받고 싶어. 근데 이게 사랑을 받지 못하고 그러면 나중에 번아웃이 되는 거예요. 지치고 힘들고. 그리고 또 하나는 주고 싶은 거예요. 받고 싶고 주고 싶고. 요게 이제 우리 안에 들어있는 본능입니다. 그래서 원래대로의 좋은 걸 내가 받고 좋은 걸 나눌 때 행복한 감정이 만들어지는데, 이게 뭐 들어오는 곳이 없으면은 짜증만 나게 되고 속이 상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네, 다섯 번째는 이제 영원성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 인간도 영원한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는 게 좋으세요? 사는 게 좋으세요? 다 사는 거 원해요. 왜? 영원히 살고 싶으니까. 뭐 얼마큼 살고 싶으세요? 이왕이면 오래 사는 게 좋죠. 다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오래 사는 것에 또 곱하기 또 곱하기 결국은 영원히 살고 싶은 거예요. 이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래서 영원히 사는 곳은 천국인데 우리가 이 땅에서는 천국을 보지 못하고 살잖아요. 그래서 이 천국을 향한 본능이 나타나는데 세 가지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하나는 아, 뭐예요? 이제 그 자기 생명을 존중하게 여기고 자기의 인생을 아름답게 살고 싶은 인생에 대한 예, 본성이죠. 이게 본능이에요. 내 인생도 참 멋지게 살고 싶은데 이거 다 본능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변화하고 발전하고 싶은 본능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뭔가 이루어 놓으면 만족하지 못하고 또 다른 것을 사고 싶고 또 다른 것을 목표를 세워서 또 찾아가고 싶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이제 잘 사용을 하면 인생의 변화와 발전을 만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뭐냐? 천국은 행복한, 행복이 완성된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계속해서 원하는 게 뭐예요? 행복하고 싶다. 여러분들 어때? 행복하십니까? 행복이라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요 다섯 가지 성품이 잘 이루어질 때 행복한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망가지기 시작하면 막 불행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행복의 목표를 잘 이룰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다시 요 그림을 다시 보세요. 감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요 그림을 꼭 이해를 하셔야 돼요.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기. 나도 마찬가지고 너도 마찬가지고. 맨 밑에 뭐가 있어요? 맨 밑에 우리 속에 맨 깊은 곳에 오 다시 십사 하나님을 닮은 본성이 있어요. 자, 전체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요. 첫째, 유일성, 둘째, 인격성, 셋째, 거룩성, 넷째, 사랑성, 다섯째, 영원성. 여기서 어떤 본능들이 나온다고요? 십사, 요 열네 가지의 본능이 나옵니다. 물론 이 안에 더 많은 것들이 또 들어있죠. 첫째, 존귀하게 인정받고 싶다. 둘째, 비교당하고 싶지 않고 나는 나로서의 인정을 받고 싶다. 셋째, 나도 능력 있는 사람이야. 내 재능을 좀 잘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개발하고 발전시키고 나도 성공하고 싶어. 이 본능이 있나요, 없나요? 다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성품의 또 세 가지. 인격성. 나도 생각. 생각을 많이 하고 내 생각이 인정받고 내 생각이 이루어지고 내 생각이 멋지고 이거 이렇게 하고 싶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유하고 싶은 거죠. 자유하고 싶어. 억압받고 싶잖아. 나도 자유롭게 살고 싶어. 세 번째는 나도 친하게 지내고 싶어. 너하고. 나도 당신하고 잘하고 싶어. 다 이런 본능 있잖아요. 그 다음에 거룩성에서 세 가지.
하나님과의 관계, 누군가를 의지하고 싶고 이런 거예요. 이게 하나님에 대한 영적인 본능입니다. 두 번째는 작은 성품들, 온유, 겸손, 도전, 열정 뭐 이런 것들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는 이제 옳고 그른 걸 분별해서 옳은 길을 가고 싶어하는 것. 이런 본능 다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사랑성인데 이 사랑성에는 뭔가 나도 사랑받고 싶어. 뭔가 소유하고 싶어. 뭔가 갖고 싶어. 뭔가, 뭔가 나도 이루고 싶어. 그 다음에는 나도 좋은 일을 <clears throat> 해보고 싶어. 나눠주고 베풀고, 예? 이런. 그 다음에 이제 영원성 안에 세 가지. 나 오래 살고 싶어. 내 인생 잘 살고 싶어. 나는 변화와 발전하고 싶어. 난 더 발전하고 싶어. 그 다음에 행복하고 싶어. 이런 거 없는 사람 있습니까? 다 있잖아요. 그래서 맨 밑에는 다 이게 꿈틀대는 거야. 애도 어른도 다. 근데 요게 이제 그 다음에 잘 안 돼. 뭐 환경, 사람, 장애인들 때문에. 그러면 속이 상해. 여기에 감정이 상해. 이 감정이 상한 감정이 자꾸 모여있다가 막 조절이 안 되면 이제 막 처음엔 참고 있다가 나중에 막 폭발하는 거예요. 분노, 무기력, 뭐 공황장애, 우울증, 대인기피, 폭력성, 막 중독성 이런 걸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감정을 이해할 때, 대할 때 막 그런 문제가 있는 사람을 요거만 보고 막 책망하고 싸우지 말고 먼저 속상하겠다. 참 상처가 많구나. 아, 뭘 도와줘야 되지? 저 사람이 지금 뭘 원하고 있는 거지? 요걸 찾아서 상담하고 치료하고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픈 마음들이 치유가 됩니다. 자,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